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폰케코인입니다. 지금 주의딱지가 붙어서 입금량 급등. 지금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제 영상을 혹시나 보셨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큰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. 지금이야말로 이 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죠. 이게 뭡니까? 세력 정보입니다. 사고 파는 타이밍 다 나와 있죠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펌핑이 곧 나올 거라는 겁니다. 근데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시면 저는 최소 50배, 그 이상 100배 이상도 솔직히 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만큼 꼭 공유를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이거 어떻게 해서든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자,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-2199-7372번 폰, 그냥 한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료 무료입니다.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엄청난 시대 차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세요. 제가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지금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셔서 정말 많은 시대 차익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